자, 본문 5 들어갑니다. 능률 김, 영어 능률김 8과 본문 5 들어갑니다. 자, 그랬더니 호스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씨, 아, 알겠습니다. Do you have any final comments? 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이게 말씀이야. For our viewers. 자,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마지막 말씀 계신가요? 이랬더니 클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If we view A as B, view A as B 표시를 내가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해서 보이죠? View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A를 B로 보다. 됐냐? 하나 더. Dismiss 여기 있잖아. A as B 이건 뭐야? A를 B라고 dismiss 이건 깔보다, 무시하다 이런 거야. 폄하하다. 됐냐? 이 두 개 다 나왔어요. View A as B 하면 됐니? Dismiss A as B. A를 B라고 깔보기 쉽다. A를 B라고 폄하하다란 말 혹시 아나? 모르겠다. 폄하하다. 무시한다는 뜻이야. A를 B로 무시하는 거야. 나를 거지 새끼라고 dismiss. 개 무시한다. 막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요때는 as가 다 전치사예요. 보통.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보통 명사가 이렇게 와요. A를 B로 간주하다 할 때. 그럼 보자. 만약 우리가 view A as B, 뭐를 뭐로 보면 the adolescent period, 청소년 기간을 merely a process of becoming mature, 단지 성숙해 가는 과정, merely, only잖아. 으로만 본다면 거기가 지금 네가 뭘 하냐에 따라서 너의 뇌는 완전히 달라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잖아. 그걸 다 무시하고 그냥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이 청소년기다라고만 본다면, 그렇다면 it is easy 끝났죠, 문장이. 요 문장 잘 나오죠. It is easy 뭐 it이 가짜 주어잖아요. 그럼 이게 진짜 주어겠죠. 뭐 하기 쉽다. 뭐 하는 것은 쉽다. 진짜 주어 to부정 썼죠. Dismiss it as a passing phase. 그것을 지나가는 과정이라고 무시하기 쉽습니다. 됐냐? 그 다음에 passing phase도 외워두셔야 돼, 따로. 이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어. Passing phase 이러면 뭐야? 지나가는 면 과정, 지나는 과정, 지나는 그냥 쑥 지나가는 과정이라고 무시하기 쉽습니다. 여기서 it은 뭐냐? The adolescent period예요. 그 과정을 그냥 지나가는 과정으로 무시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however가 나왔죠.
그러나 we shouldn't look at. 우리는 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 그러나가 쌤 개인적으로는 좀 이상한데 요는 이런 거예요. 이봐. 무시하지 마. 무시하기 쉽다니까. 하지만 무시하면 안 돼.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하지만이 나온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좀 쉽죠. 그러니까 이거를 지나가는 과정으로 너무 개무시하기 쉽단 말이야. 그러나 개무시하면 안 돼. We shouldn't look at. 이런 거예요. 됐냐? 그래서 we shouldn't look at 봐봐. Look at. 앞에 shouldn't가 있잖아. 이건 봐. 보아서는 안 된다고요. 무시하기 쉬워. 그러나 보아서는 안 된다고요. 여기가 중요해요. Only in terms of maturity. 성숙이라는 관점에서만 이것을 보아서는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제일 위에 있는 거랑 똑같은 문장인데 사실은. 다시 in terms of 하면 뭐뭐의 관점으로 이런 뜻이잖아. 외웠나? In terms of 하면 뭐뭐의 관점으로 이런 뜻이죠. 요 앞에 지금 only가 있으니까 관점으로만, 성숙의 관점으로 한번 보면 안 돼. 여기까지는 됐지. 자, term의 뜻을 좀 알아두셔야 돼. Term이 원래 그냥 단수로 쓰면 기간, 맞아? 학기, 맞아? 조건, 맞아? 지금 나온 관점까지 일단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또 있나? Term이 사실 이거 더 많죠. 네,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만 알아두시고 여기선 관점이다. 됐니? 그럼 봐봐. 그러나 우리는 shouldn't look at, 보면 안 돼. 뭐를? The changes that occur in teens' brains, that occur teens' brains. 아, 이게 주격 관계사죠? Change를 수식하죠? 복수니까 여기 s 붙으면 안 되죠? 그럼 됐네. 10대의 뇌에서 occur, happen이잖아. 발생하는 그 변화들을 보면 안 돼. 어떤 관점에서만 보면 안 돼. Only가 중요하다고. Only가. 성숙의 관점으로만 보면 안 되는 거야. 거기는 다른 큰 변화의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이지 이런 거예요. Only in terms of maturity. 여기 암기. 여기 파란색. Only in terms of maturity. 단지 성숙의 관점에서만 10대의 대가리를 보면 안 된다. Adolescence. 청소년기라는 것은 이제 하고 싶은 말 다 합니다. 청소년기라는 것은 is also period. 야, also 왜 나왔냐? 물론 성숙의 기간이죠. 그건 맞아. 근데 그걸로만 보지 말라 그랬잖아. 그러면 여기 only가 있죠? Not only but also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걸로만 보면 안 돼. 이건 당연히 맞고 또한 청소년기는 period 어떤 기간이냐고? when 기간이니까 when이 온 거죠. 누가 뭐 하는 기간이니? Significant changes 주어예요. happen 발생하는 기간이야. 어디서? 뇌에서 하고 일단 끊을게요. 그럼 됐네요. 청소년기라는 것은 또한 중요한 변화가 발생하는 형용사 절이죠. 뇌에서 중요한 변화가 발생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when은 뒷문장이 완전한데 happen이 자동사라서 발생하다예요. 그냥 여기까지는 됐나? 그런데 또 that이 나온 거지. That help 목적어 원형 부정사. 그러면 여기까지 또 절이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일단 뒷문장만 해석해 볼까? 요거 관계사예요. 어차피 좀 이따 알려줄게. 그럼 봐. 새로운 능력들이 발생하는 것을 돕는 변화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원래. 그래서 이 that은 무슨 격 관계사야? 주격 관계 대명사. 주관대입니다. 이게. 요 부분만 좀 하는데 여기 in the brain이 없다고 생각을 이렇게 하시면 더 쉽습니다. In the brain이 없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 문장이 어떤 문장이 되냐면 significant changes happen in the brain은 뺄게요. 그리고 나서 바로 that help 목적어 원형부정사 appear 이렇게 나온 거예요. 뭐 실제 문장이 이렇습니다. 근데 요때 요 that 있잖아. 여기 in the brain 쌤이 뺐는데 요 that이 무슨 격 관계사냐 이러면 애들 봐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동사잖아. 여기 목적어 목적 보어니까. 그럼 이게 반드시 주격 관계 대명사죠. 그럼 당연히 which로 바꿔도 되는데 요 상태에서 보면 선행사가 있냐 없냐? happen이 동사니까 없죠. 그럼 이걸 애들이 틀렸다고 생각해서 자꾸 what으로 고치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얘의 선행사는 얘입니다. changes s가 있잖아. 복수잖아. 그래서 help s가 없는 거란다. 됐니? 그래서 얘만 생각하면 되게 쉬운데요. 이게 지금 뒤에가 뭐냐? 새로운 능력이 appear, 발생하도록 도움을 주는 변화가 나타난다, 발생한다. 뇌 속에서 in the brain. 이런 문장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어려운 문장은 아니죠. 하지만 시험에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다가 what을 이렇게 써놓고 낼 수도 있다고요. 안 되죠. 내 앞에 brain 때문에 이럴 가능성이 좀 적지만 문장 구조는 어려워 이게. 알겠지? help 목적어 appear 원형 부정사는 뭐 이해하시죠? 누가 뭐 하는데 도움을 주다. appear 나타나다. 되니? To appear 당연히 되고요.
이 설명을 안 하려고 했는데 설명을 잠깐 할게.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만 짧게 설명할게. 그러면 이게 원래 문장이 뭐였냐면 어떻게 해서 이게 이렇게 변했냐면 significant changes가 있다고 쳐봐. Significant changes that help new abilities appear happen in the brain. 원래 문장은 이거야. 원래 문장 여기까지 보이죠? 원래 문장이 이건데 이거 보이나? 원래 문장이 이건데 이 문장은 쉬워요. 왜 쉽냐면 얘는 우리가 늘 봐왔던 문장이란 말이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여기 잘렸나 보다. 근데 어쨌든 여기 보자. 여기를 봐봐. That help new abilities appear 이렇게 괄호쳐서 얘를 이렇게 수식했다고 생각해봐. 그럼 봐. 새로운 능력이 발생하는데 도움을 주는 변화들이, 이게 주어잖아. Happen 발생한다 in the brain 뇌에서. 이거는 쉽단 말이야. 그냥 이게 원래 문장이. 근데 왜 문장이 이따위로 됐냐? 지금 이 관계사가 주어와 동사 사이에 들어가 있는 게 맞죠? 맞는데 문법적으로 이 뒤에 주절의 동사가요, 자동사거나 수동태일 때는 이게 짧잖아. 그 주어와 너무 멀리 떨어지면 해석하기 힘들까봐 이 관계사절인 형용사절을 이렇게 뒤로 넘겨 쓰는 습성이 있어요, 영어에. 그래서 이렇게 쓰면 쉽지만 이렇게 쓰면 문법적으로 우리가 배운 것처럼 안 맞는 것 같이 느껴진다는 거죠. 그게 happen이 자동사라서 모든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한테 나중에 개인적으로 다시 질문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래서 요는 이런 거다. 청소년기라는 것은 기간이다. 기간이니까 when 왔어요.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는 기간이다. 근데 이 중요한 변화가 that절을 이렇게 수식한다고. That help new abilities appear. 새로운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는, 됐니? 중요한 변화가 happen in the brain. 뇌에서 나타나는 기간이다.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Therefore, 그래서 결과적으로 adolescence 청소년기라는 것은 is not A but B. A가 아니라 오히려 B다. 됐냐? A가 아니라 오히려 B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좀 긴데요. 그래서 일단 A, B의 명사만 잡으면 이런 거야. 청소년기 is not a stage. 단계가 아니라 but an important stage. 중요한 단계다. 이게 사실 문장 끝이죠. 청소년기란 것은 is not a stage to simply get through. 단순하게 겪어야 되는 과정.
뭐 통과 의례라 그러죠. 단순히 get through 겪어야 되는, 이 come through over 이게 come through 이런 거 쓰면 안 돼. Get through 써야 돼요. 단순히 겪어야 되는, 아, 요것도 알아놔. 요 simply which to 부정사 사이에 왔죠. 이걸 to 부정사를 지금 분리시키고 있다 그래서 분리부정사라 그러는데 이 부정사를 which를 그냥 알아두세요. 분리부정사라 그러죠. 알아두시면 돼. 그럼 다시 청소년이란 것은 is not a stage to simply get through. 단순히 겪어야 되는 단계가 아니라 오히려 important change stage, 중요한 단계다. In people's life back here. 사람들 삶에서는. 그럼 이 where가 시기긴 하지만 이 stage를 수식합니다. 사실 when을 쓰고 싶기도 하죠. 인생의 한 단계니까. 근데 그걸 추상적으로 보면 장소로 볼 수도 있거든. 그래서 when도 사실은 되는데 where로 써놨으니까 which는 안 돼요. 뒷문장이 완전하거든. 이거 암기다. 어떤 중요한 단계냐? They, 그 젊은이들이, 청소년들이 can develop many qualities and abilities. 많은 자질과 능력을 발달시킬 수 있는 단계다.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됐냐? And 병렬 구조네요. 그리고 shape, 여기 can이 있는 거지 말하자면. Shape their future. 그들의 미래를 형성할 수 있는 단계다. 그래서 where절이 여기까지. 됐냐? 그들이 많은 자질과 능력을 발달시키고 그들의 미래를 형성, 만들어내 갈 수 있는 단계다. 됐냐? 그들의 삶 속에서, 사람들의 삶 속에서. 그래서 not A but B 구문이고 where 알아두셔라. where. 그 다음에 요 문장은 사실 이해한 다음에는 암기. 이게 사실 문법적으로는 이 8과에서 제일 어렵고 중요합니다. 8과 내에서는. 8과 내에서 문법이 제일 어렵고 중요하기 때문에 꼭 암기하고 알아내야 된다. 그럴 때 이제 마지막으로 호스트가 얘기합니다. Thank you for your insight. 보이죠? 지금 지우고 있지만 Thank you for your insight. 아, 통찰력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그 통찰력에. 클락슨 박사님. We hope that, 희망컨대 the information you've shared. 여기 지금 목적격 관계사가 생략되죠. 목적어가 없잖아. 그래서 당신이 오늘 공유해 주신 정보가 will help 목적어 원형 부정사, 다시 help 목적어 at home 지울게. 원형 부정사. 됐냐? 누가 뭐 하는데 도움을 주다. 됐어? 다시 네가 나눈 정보가 will help our viewers, 우리의 집에 있는 시청자들이 make more reasonable choices, 더 합리적인 선택을 내리는데 도움을 주기를 바랍니다. 됐니? 왜 make라고?
Help 목적어 원형 부정사라고. In the future 미래를 말이죠. That's it for. 자, that's it. 이게 끝이란 얘기야. That's it. 자, 오늘 끝. 자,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For the Dr. Brain Show tonight. 오늘 밤 Brain Show는 여기서 마칩니다. Good night everyone. 하고 끝냅니다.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해놓으시고 찬찬히 보시고 정확하게 분석을 해보시고 반드시 스스로, 그리고 모르는 것은 질문하시고 나서 문제를 푸시면 문제를 빨리빨리 풀고 정리가 더 빨리 되겠죠. 쌤이 외란 문장 몇 개 안 되니까 되도록 외워주시고 일단은 스스로가 문장 구조 분석을 다 하고 꼼꼼하게 하셔야 돼. 그리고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이게 지금 짧게 짧게 찍었기 때문에요. 그 부분만 다시 볼 수 있잖아. 그 부분만 다시 보고 이해하고 외우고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합시다. 자, 고생하셨습니다.